奴より先に着きさえすりゃいいんだ。
얘 먼저 출발한다고.
大砲をぶち込んでやるのも手だな。
밟아버려. 으알랄랄라.
あれは避け ないと。
우, 튕겨나가는 것 봐. 대박. 그쵸? 어우, 야, 이 싸가지 뒤져. 너는. 막 하고. 내가 좀 앞섰, 앞섰어, 지금. 야. 어, 이 새끼 봐라. 헐. 이 새끼, 나 앞으로만 가자. 어? 야, 너는 뭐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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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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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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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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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너도 꺼져. 오, 몰라, 몰라, 몰라. 꺼져. 으.
海の力を。
점프!
突っ込め。
으아! 죽인다. 죽이네. 꺼져! 내 앞길 막지 마!
い い調子だ。気を抜くなよ。
ゴーゴー。
얘 어딨어? 어?
エピソードが近づいてくるよ。
<laughs> 꺼져!
エピソードが近づいてくるよ。
내가 일 등이야!
うわー。
어? 갑자기? 갑자기? 오! 우씨. 우씨.
状況報告。
うん、敵戦なし。
몰라, 안 해봐서.
俺たちの勝ちみたいだな。
그래봤자 뭐 지가 침몰하는 것밖에 더 되겠어?
勝負は最後の最後までわからん。
뭐? 뭐 하자고?
撃て！
後ろからだ。反撃するぞ。目いっぱい舵を切れ。
了解。
역할?
대박.
これで海の力を、炎をまとえ。これでいけ。よし、海の力を。
이렇게? 이렇게? 사과 깎기. 사과 깎기.
海の力を。
どんどん行くよ。
風をまとえ。炎をまとえ。
どんどん行くよ。
그치.
乗り込むぞ。
그치. 올라타기.
では 次のゲームだ。
죽었어, 너는. 오. 이, 이 탄에 있었던 거.
受けてみろ。これでおしまい。
오.
よろしく。やはっはっはやよせいさよはっやっやはっそやはそれはっくらえやややはっはっはっせいこれでやっややどうださよはっはっやや受けてみろ。はっはっはっやはっくらえはっこれではっやよいけ任せろ。
색! 그렇지. 아, 아, 졸려. 아, 아, 예, 좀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 음주방송은 처음이라.
素晴らしい。君たちの勝利をたたえよう。
スバラシ、スバラシ。
何か企んでるんだろう。
나니까 꾸미고,
とんでもない。 私は引き際を知っているのだよ。
나니까 그런 거야.
俺が勝つのは最初から決まってたからな。負けた時の言い訳を考えてあったのは賢い判断だ。
아,
ふん。さて、報酬を用意しなければな。だがあいにく私は君が望むものがわからない。君は何が欲しいんだ？
へへはっ、そんなの決まってる。俺が欲しいのはダッチマン号にある箱だ。
ジャック、行っちゃダメ。
저장이가 나와야 되는데, 저장이가?
ほう。
어, 저장이가 안 나와요. 저장이가 나와야지.
俺何か言った？
ん？あ、ジャック。
ま、行っちゃったもんはしょうがないよな。
それが賭けの醍醐味だ。
最初から騙すつもりだったんだな。
<laughs> 試合には負けても勝負に勝つということだ。
그쵸. 언제 나올지 몰라.
さて、ここからが 本当の勝負。
저장이가 언제 나와?
一 足お先に失礼するよ。
저장이 언제 나와? 그만해! 저장이를 불러줘! <laughs> 저장이가 있을 거야. 아니야! 저장이 불러줘.
追いかけよう。
あ、いや、それが無理なんだ。
どうして？
저장이 불러줘.
さっきの砲撃でいくつかの部品が壊れたらしい。この船は修理が必要だ。一旦港に入って修理しよう。
ええ
カニを探せ。それで船の修理ができる。
ー、カニ？なんでカニなんだ？
아, 아, 아.
そんなことは気にするな。いいか、白いカニだぞ。
わかった。
캐리비안 해적을 그토록 원했지만, 잭을 만났지만, 술을 먹는 바람에 이거는 잭을 만나도 잭을 만난 것 같지 않고, 캐리비안 해적을 기다려도 기다린 것 같지도 않고, 영 저장아, 저장이를 찾게 되는 이 상황.
よし。
지도요, 지도요요. 저장아! <laughs> 저장아!
見て、大砲がかっこいい。
저장아!
カニを見つけたぜ。
저장아! 저장이가 있을 법도 한데 저장이가 없네. 저장이 보신 분.
なんだかいい匂いがするよ。
저장이, 왜 저장이.
この辺りに食材があるんじゃない？
저장아. 여기까지 안 와도 될 것 같아. 저장아! 저장이가 여기, 여기 있을 것 같, 여기 있어야 되는 게 보통 저장이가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뭔 개. 하지마! 여기 저장이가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저장이가 어딨지? 저장아. 어, 영향 많이 받아요. <laughs> 술은 잘 먹고 좋아는 하는데 영향을 많이 받아. 저장아! 저장아! 저장이가 없나 봐. 저장이가.
저장아!
釣りに行こうぜ。明日の公園。
여기에 있나 저장이가? 저장아! 저장이. 오, 저장이가 없을 리가 없는데. 저장아! 저장아! 저장, 저장이 없어요? 보통 여기 나오면은 보통 여기 앞에 있는 게 인지상정인데 여기 저장이가 없어? 와, 오늘 지대다. 오늘 아주 지대하네. 저장이가 없어 세상이. 세상에. 아니, 보통 여기 나오면은 저장이가 있는데 저장이가 없는 이유는 나를 완전 괴롭히겠다는 거 아니야. 저장이가 없어요. 저장이가. 아, 뭐, 그, 아, 저장이가 없, 저장이가. 저장아. 어머, 진짜 저, 없어, 진짜? 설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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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날 아주 오늘 잡는 날이네. 실망과 타격이 커. 저장이가 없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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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대박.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건 꿈일 거야. 아니야.
家の上に何か見えたよ。
아니야. 이건 꿈일 거야. 아니야. 어머, 세상 여기 웬일이니. 무시라고 가는데도 저는 어떡해. 어떡해, 저장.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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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웬일이니. 어머, 웬일이니. 저장이가 없는 이건 뭐니. 이럴 리가 없는데. 어디? 행운의 마크? 행운의 마크 따위! 저장이가 없단 말이야. 행운의 마크가 어딨어, 그리고?
カニは高台の方に上がっていく。
행운의 마크가 어딨어? 어디에? 어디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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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장이 어딨지? 행운의 마크가 어딨지? 행운의 마크는 어딨어? 행운의 마크는? 꺼져. 아니, 저장이. 행운의 마크도 안 보여. 나 눈에 뵈는 게 없어, 지금. 행운의 마크도 안 보여. <laughs> 저장이도 안 보여. 행운의 마크도 안 보이고. 나 눈에 뵈는 게 없어. 저장아. 저장아.
저장아. 저장이가 없으면 없어. 아, 아, 저장이가 없어. 저장이가 없어. 아, 토 나와. <laughs> 눈, 토 나오려고 그래, 저장이.
そら、こっ ちこっち、カニだよ。
어, 왜 저장이가 없지? 와, 대박이다. 와, 내리면 바로 있는 게 저장이 아니야? 저장이가 없는 게 말이 돼? 대기 모드로 하라고. 아, 저장이가 없어. 대박이다, 진짜. 오늘 날 잡네. 눈도 따가워 죽겠단 말이야. 저장아. 없어, 없어. 없어. 날 죽일 작정이야. 없어. 없어. 날 죽이려고 그러는 거야. 없어.
こんなところにも 幸運のマークがありそうだ よね。
여긴 어디야? 어디까지 온 거야? 어디까지 가야 저장이가 여긴 어디야? 고대지대. 나 몰라. 다시 오더라도 여긴 저장이가 없어. 이걸 다시 한국서부터 시작해서라도 저장이가 없어. <laughs> 아니, 세상 여기까지 왔는데 저장이가 없어.
タコとか水辺に隠れててもおかしくないよね。
아, 이게 말이나 되냐고. 지금 욕 나오려고 그래. 아, 욕 나오려고 그래. 아, 진짜 욕할 것 같아. 아, 이게 대박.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지금? 아니, 한국서부터 여기까지 다시 훑고 내가 온다 해도 내가 급해서 그런가 저장이가 없어. 저장이가 눈에 안 보이는 건가? 와.
そら、こっちこっち、カニだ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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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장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희한하다. 희한타.
白いカニが逃げてくよ。
어머, 희한타. 희한해. 와, 대박이네. 와, 어이가 없다. 저장이가 없어. 나 이제 집에 못 가는 거야?
なんで煙が？
어? 나 잠 다 잔 거야?
아이, 저장하고 다리 뻗고 자야 되는데 저장이가 없어. 와, 대박이다. 와. 아우, 승 빨라. 아우, 승질나. 아우, 승질나고 욕 나오려고 그러고. 미치겠다. 자동 저장이 되나? 자동 저장이 어디까지 되나? 되나? 어디까지? 어머, 이거 웬일이니? 어머. 아, 저장이가 없어요. 저장. 저장할 데가 없어. 와. 와, 이럴 일 없는데. 와. 어이없다. 아, 나 그냥 끌래. 아, 나 그냥 끌래. 목, 목소리도 변했어. 아, 너무 피곤해. 아우, 목소리도 변하고 힘들어. 어떡하지? 이거 자동 저장 되려나? 네, 안녕히, 안녕히 가세요. 저 방종해요. <laughs> 오늘 다른 여자 같아요. <laughs> 오늘 다른 여자. 대기 모드. 플스 비행기 소리 나서 안 돼. 하여튼, 네. <laughs> 안녕히 가세요. 빠이빠이.